엘리바스는 욥의 이야기를 다 듣고 자신의 세 번째 주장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엘리바스는 이제 그 욥의 말을 듣다 듣다 참지 못하고 이제 도가 넘어서는 그런 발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2절 말씀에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스스로 유익할 따름이라. 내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있겠느냐? 이렇게 그에게 그 공격을 시작하면서 이 욥의 확인되지 않은 그 허물과 죄를 폭로하기 시작합니다. 내 악이 크지 아니하냐? 내 죄악이 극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이런 정황까지 이야기합니다. 까닭없이 형제의 물건을 볼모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가난 자에게 물을 마시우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식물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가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가 거기서 사는구나. 이렇게 구구절절이 우리가 들어도 차마 끔찍할 만한 그 죄의 모든 행위들을 욥이 행했다라고 그렇게 공격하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엘리바스의 세 번째 이야기는 그가 본 바도 아니요, 또 그가 목격하고 또 확증한 바도 아니지만 욥이 계속해서 자신의 의로움을 정당화하고 이 고난에 대한 탄식의 소리를 멈추지 않자 이 엘리바스는 이제 자신의 그 평형 상태를, 자신의 이 그 마음의 상태를 유지하지 못한 채 흥분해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 말씀들을 내뱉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지 않는 상황들을 만날 때 그것을 이해하는 아주 자연스러운 방법이 바로 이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심리학 용어에서는 이것을 투사라고 합니다. 투사는 마음에 받아들일 수 없는 심리적인 저항이 있을 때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자기에게 익숙한 방식, 즉 그러니까 자기가 예전 했던 모든 경험에 비추어 봐서, 그리고 또 자기 생각에 그럴듯한 그런 이해가 될 만한 이야기로 그것을 비추어 보는 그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투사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가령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고 해봅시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투사는 그 사람도 자기처럼 나 자신을 미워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그런 것쯤이 이 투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 어떤 그 부정한 법에 오늘 이 엘리바스가 얘기했던 것처럼 욥이 이러이러이러이러한 죄를 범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죄의 내용은 자기가 경험해서 알고 있는 내용들, 그 범위 안에서 자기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그 죄를 지을 법한, 사람들이 흔히 지을 법한 죄의 모든 사례들을 욥에게 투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해가 되고 그래야 말이 되기 때문입니다. 회사에서 이제 감사를 하는데 이 감사하는 일에 그 성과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이 회사 안에서 횡령이 일어나고 또 회사의 자금을 유용하는 이런 일들이 심심치 않게 일어나는데 이것을 적발하는 그런 그 역할을 맡은 분들이 감사입니다. 근데 어떤 그 감사는 범인을 너무나 쉽게 잘 찾아내는 겁니다. 그 비결을 물었더니 자신이 경험했었던, 그리고 자신이 알고 있었던 모든 사례들을 다 적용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단번에 그 사례를 이 모든 그 부정들을 드러내는 경우를 볼 수가 있죠. 그에 비해서 경험이 전혀 없던 사람들은 나중에 그 드러난 그 결과 이야기를 보면서 도무지 상상도 못했다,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횡령할 줄 몰랐다 라고 그렇게 꿈에도 생각해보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는 두 가지 다른 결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경우는 자기가 해봄직했던 그 경험대로, 그리고 자기가 알고 있는 그 생각대로 그 일들을 추적하고 했더니 대부분 대충 사람들이 다 거기에 걸려들더라. 그렇게 이제 반증하는 것이죠. 그러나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경험이 없던 사람에게는 꿈도 꿀 수 없었던 일, 생각조차 해보지 못했었던 일입니다. 이런 경우를 우리는 오늘 욥에게 적용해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엘리바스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욥의 그 죄의, 욥의 행위의 근거들은 그가 욥이 그렇게 행하는 것을 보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과 또 자신이 생각하는 그 범위를 비추어서 욥에게 투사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투사는 심리적으로 자연스러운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신경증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때로는 엉뚱한 사람을 잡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투사는 역기능적인 정신적인 신경증적인 증상을 일으켜서 남편이 아침에 잔뜩 멋을 내고 또 젤까지 바르고 그렇게 나갔는데 이 아내는 그 모습을 보고 혹시 바람 피는 것은 아닐까. 그런데 그날따라 마침 이 남편이 더 늦게 들어왔다. 그러면 틀림없이 이 남편이 바람 핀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아내의 그런 생각은 가족 내의 문제, 어려움, 역기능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그날 그렇게 멋을 내고 간 것은 회사 임원들 앞에서 자신이 맡고 있는 팀의 그 프로젝트를 프레젠테이션 하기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던 것입니다. 사장님과 임원들을 위해서 말쑥한 차림을 하고 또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특별하게 준비를 하고 그날 프레젠테이션을 아주 잘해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그리고 그날 멋지게 그것에 대한 보상을 하니라고 팀원들끼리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들어왔는데 그런 한 단면을 보고 오해할 수 있는 것, 이런 것이 가족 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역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엘리바스는 도가 지나쳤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생각에 비추어 욥의 모습을 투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투사의 과정들이 우리 삶 가운데 너무나 자연스럽게 일어나기 마련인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러한 심리적인 역기능, 어려움, 이런 것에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특별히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 있으면 이해하지 못하겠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더 잘 헤아리고 또 살피기 위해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또 하나님의 지혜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직감을 온전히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